뭐? 아! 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제가 실버 온 지 근 사 개월 만에 드디어 실버 쓰리 승급전에 도전을 합니다. 정말 길었어요. 정말 못된 트롤들, 정말 패작하는 놈들, 던진 놈들 굉장히 많았는데 드디어 오늘 실버 쓰리를 가기 위한 승급전 시작해볼까 합니다. 기다려라 실쓰리. 일단 신지드? 잠깐만, 근데 정글이 뭐냐 쟤네? 쟤 정글이 도대체 뭐냐? 정글 신지드일 수도 있다고? 아, 설마 정글 신지드겠어요. 그래도 뭐 여기가 무슨 브론즈 아이언 그런 구간도 아니고 정글 신지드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글 정글 신 실화냐? 제가 세트하면서 제이스는 아직까지 상대를 안 해봤어요. 오늘 한번 신고식을 제대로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근본 없는 자식이 탑에 기어와갖고 망치 휘두르면서 들어오나? 아, 또 짤짤이. 오케이. 짜증나게 하지 마라. 아, 새끼. 아우, 씨. 아, 씨. 너무 쳐맞는데? 근본 없는 새끼가, 아우, 야, 씨. 파워 슬램 이거 스킨도 없는 새끼가, 어? 아, 톡톡 치는 거 봐. 존나 역겹네. 삼 레벨만 찍고 보자. 좋아, 삼 레벨. 괜히 지금 나대, 나댔다가, 아! 존나 아픈데? 아, 이 새끼 왠지 파워 슬램 딱 쓰자마자 바로 들어와서 망치 갖다 후드려 깔 것 같은데? 아! 날, 날랜데? 조금 날랬다. 하지만 너 이제 마나 없죠? 깝치지 마라. 뒤진다 너 그러다가. 뭐? 꺼져 임마. 먼저 갔죠? 라인전 승리. 먼저 집에 가는 탑솔로는 뭐다? 패배자. 새끼야! 집에 가야지. 족밥 같아 보이니 형이? 이제 눈길만 봐도 오줌 찔끔 지려야 될 겁니다. 이제 모랑이기 때문에 풀도 있고 쟤 잡히면 죽어요. 컷! 뭐? 아!
뭐? 뭐? 나와 임마. 뭐 임마. 너 임마 이 자식아. 뭐 임마. 아유, 야야, 거기서 임마. 거기서 임마. 야! 거기서 임마. 강해져서 돌아와라. 느낌 있잖아.
느낌 있잖아.
느려. 들어와. 쫄지 말고 들어와. 오우, 야, 뭐야. 느려. 애쉬가 한번 노려봤지만 음, 안되죠. 라인 밀어버리고 그냥 끝내자. 어디서 객사한 거야? 얘는 또 루시안한테 객사당했네? 포탑 이거 딱 밀어주면 이제 질레야 질수. 형? 역시 역부족이었나 너희들은. 크크. 승리! 자, 승급전을 하게 한 발짝만, 한 발짝만 더 가자. 승급전을 향하여 한 발짝 뒤로 나가. 당장 나가. 주둥이 오바로크 쳐버리기 전에. 아, 씨에스. 아우 씨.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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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아, 아, 노워시. 잠깐만, 아, 글로 가면 다이애나야! 검먼 니은? 야, 검먼, 검먼 니은, 검먼 니은. 어, 노워시 레전드. 텔? 가능하거든? 가능해. 가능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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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이거, 이거, 이거 먹으면 되지. 이거 먹어, 먹어, 먹으면 돼. 어, 먹으면 돼. 아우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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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박 같냐? 족박 같아 지금? 어? This is top 차이. 이러면 난 킬도 챙겼고 어시도 챙겼고 용도 챙겼고. 하지만 씨에스 차이도 음, 없고. 얘 싸움 한번 걸 것 같거든요. 얘 풀 아직 한번 남았거든. 가위바위보 싸움이야. 누가 먼저 못 이기고 스킬 빼는 순간, 응? 어? 어?
커트! 족박 같냐? This is one 왕. Come on. 가는디? Nope. 점프 딱! 트타가 딱 뛰려고 하는데 대가리 잡아갖고 죽방을 그냥. 아니, 리신 오픈이라고? 편안? 다음은 실버 투다. 긴장해라 골드.